박정희 이 차 대전 후에 어, 군사 쿠데타 비슷하게 해서 어, 집권 후 경제 개발한 나라들은 수없이 많다. 음. 지구상의 거의 절반이 그랬다. 음. 그런데 대부분 경공업에서 그쳤다. 근데 지금의 예, 중화공업에 도전을 해서 산업사회 기초를 만든 그 공적 누가 누가 폄훼하랴. 박정희가 왜 죽었다고 생각해요? 근데 남미식 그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중이었어요. 더 이상 정치 권력이 시장을 통제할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거든요.
예.
글로 글로 미친 듯이 치닫고 있어서 맨날 위기론 위기론 그러다가 죽었어요. 그리고 전두환이 집권을 했는데 전두환 집권기를 기억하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. 매일 텔레비에 나왔, 텔레비전에 나왔던 구호가 뭔지 알아요? 물가 안정, 성장률 몇십 프로를 삼 퍼센트로 떨구는 일이었어. 근데 그건 총칼 아니면 못해요.
음.
총칼의 힘으로 이 대형 통파협을 하면서 물가를 삼 퍼센트 이하로 떨궈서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다운시켜서 좀 위기의 경제를 안정화시켰다는 김재익 수석이라는 사람이 있거든.
음.
주, 아웅산에서 죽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다 한 거예요.
음.
근데 그걸 믿고 맡겼다는 게 공적인 거죠.
음. 야.